삼십구 번 지문입니다. 자, those who 하면은 뭐뭐 하는 사람들이죠. 자, 여기서부터 company까지 those 꾸며줍니다. people이라고 생각하면 돼. 복수입니다. 자, 그러면 어, 요거는 동사 앞에 주어가 생략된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 복수. 어, 구매하는 사람들이죠. 상품을 한 회사의 상품을 구매하는 그런 사람들은 are called customer, 어, 고객, customer라고 불린다. 자, 그리고 또 이번에 개인들인데 어, 이번에도 상품을 구매하는데 자, 여기까지 한번 묶어보세요. 자, 또 purchase란 동사 앞에 주어가 배어있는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 복수, 동사 복수. 그런데 이번에는 상품을 구매하는데 for personal use, 어, 개인적인 용도로 구매하는 사람들. 얘네들은 뭐라고 불리냐면 consumer라고 불린다. customer, consumer 구분할 수 있겠어요? 음, 남들을 위해서 누구 선물 사주려고 이제 사줄 수도 있는 건데 그렇지 않고 내가 이용하려고 나 개인의 목표를 위해서 어, 어떤 상품을 구매하는 사람들은 consumer. 됐어? 어, 자, 어쨌든 어, 이런 지금 customer랑 consumer 나왔고 어, beings who consume, 이 사람은 소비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consumer라고 불리는 거야. 이때 beings도 사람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존재 사람들. 자, 역시나 동사 앞에 주어가 비어있는 주격 관계 대명사고요. 다음 문장. 그러므로 회사들은 발명해왔다, 고안해왔다. multiple ways니까 다양한 방법들을. to부정사가 꾸며주는 방법이죠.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고 to ensure 했으니까 어, 확실히 하는 방법이죠. 그런데 that절을 확실히 하는 방법. 여기까지 괄호로 닫아주고 that절은 ensure의 목적어로 오는 명사절 접속사 that입니다. 그럼 that절 해석해 보니까 their customers, 그들의 이 고객이 확실히 소비하게 해야죠. 뭐를? The produced items, 생산된 물품들을. 자, in larger and larger quantities 했으니까 점점 더 많이, and more and more frequently, 점점 더 빈번하게 자주. 맞죠? 기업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생산된 물건을 팔아야 되죠. 음, 그러니까 이 고객들이 많이 사야 되는 거야. 그지? 그런 방법들을 고안을 해왔대. 자, 다음. Those who sell food. 예를 들어서 음식을 판매하는 사람들이죠. 자, 동사 앞에 주어가 비어있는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 복수, 동사 복수. 얘네들은 have an easy time. 어, 좀 수월한 편이다. 그지? 쉬운 시간을 가졌다 그러면 어색하니까. 어, 얘네들은 좀 어쨌든 쉽게. 왜냐면 음식은요. for도 이제 접속사 왜냐하면이라는 because로 생각하면 됩니다.
B E C A U S E. 자, 왜냐하면 음식은 is literally consumed. 말 그대로 계속 소비되기 때문에, 개인에 의해서 소비되기 때문에 there is always a need. 항상 이런 필요가 있죠. 배고프면 갔다가 생필품 사야 되는 거잖아. 채소 사야 되고, 그치? 어, to purchase new food. 어, 새로운 제품을 사라, 새로운 어, 음식 사라. 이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지. 필요하면 자기들이 알아서 갖다 먹으니까. 그지? 여기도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었고요. But 하지만 with more permanent things, 좀 더 영구적인 물건을 생각해봐. 예를 들면 여러분 뭐 옷이나 가방 같은 거 어, 뭐가 없어지지 않는 거 생각을 해봐봐. 그지? 작년에 입었던 옷이라고 올해 못 입나요? 입을 수 있어. 그지? 어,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이 수요가 자동 보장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업들이요, must invent, 고안해내야 돼. 이유들을. 그지? 근데 여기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그 앞에 이제 for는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의미상의 주어고 이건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야. 그래서 그들의 이 customer, 이 고객들로 하여금 어, to continue to consume them, 계속해서 그 물품들을, them이 가리키는 건 이제 그 물건들이겠죠. 그쵸? 이것들을 좀 소비할 수 있는 그런 이유를 계속 만들어 줘야 되는 거죠. 그지? 자, 다음 구조가 살짝 어려워. 그래서 그러한 방법 중에 하나가, 한 가지 접근 방식은 뭐다? to 하는 거다. 뭐뭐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이지, 그치? 어, 그러면 만드는 건데 OOC 이런 구조로 보면 됩니다. 자, 그 물건을, 근데 물건인데 여기까지 어, 사람들이 이미 가진 물건. 그러면 이제 요거 목적어 자리에 목적어가 비어, 아, 목적어 비어 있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확인됐지? 어, 사람들이 이미 가진 물건을 OC, 구식으로 만들어 버리는 것이다. By는 수단이죠. 어떻게 해서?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죠. Convincing them, 그들을 설득함으로써. 자, 뭐라고? that절이라고. 자, that절 해석해 보니까 It is no longer fashionable. 더 이상 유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얼마든지 쓸 수 있는데 유행이 아니라고 고객들을 설득해서 새로운 옷을 또 사게 만드는 거죠. 됐어요? 자, the entire fashion industry, 전체 패션 산업은 수동태죠. 만들어져 있다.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 하기 위해서. To convince people, 사람들을 설득하는데 that fashion matters. 유행이 중요하다. 그지? 이거를 설득하려고.
전체 패션 산업이 만들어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유행에 뒤떨어지지 않으려면 they must purchase, 사야 된다. New clothing, 새 옷을 사야 된다. Even though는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양보의 의미를 가진 접속사입니다. 자, the old is still perfectly fas- 어, functionable. 자, 이거는 뭐야? 기능하는 거죠. 그지? 작년에 산 게 올해 못 입는 건 아니잖아. 그지? 추위도 막아줄 수 있고, 그지? 여전히 기능은 완벽하게 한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 옷 사야 됩니다. 유행에 뒤떨어집니다. 유행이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설득하는 거. 그 위에 모든 패션 산업들이 지어져 있다라는 거죠. 됐어? 그래서 오늘날의 패션은 extend, 확장되는 거죠. 그쵸? 어디로 확장이 된대? To far more things. 훨씬 더 많은 것들로. 이때 far는 훨씬이라고 비교급을 꾸며주는 부사입니다. 훨씬 더 많은 것들로. Than clothes. 옷을 넘어서. 즉, 유행이라는 게 꼭 옷에만 관련된 게 아니라 여기 나오죠. 자동차도 유행이 있고요. 모바일 폰, 핸드폰도 유행이 있죠. 어, 아이폰 최신 거 사야 되죠. 그 다음에 또 컴퓨터도 유행이 있죠. 어, 이런 식으로 그 리스트는 is extended, 확장된다, 수동태죠. Indefinitely, 어, 끊임없이 확장된다. 그 다음에 이제 피피가 붙었는데 이게 분사구문입니다. 그래서 피피로 시작하는 분사구문을 우리는 수동 분사구문이라고 하죠. 자, 여기 이제 절을 다 써버리면 and it is limited 이렇게 살짝 써놔봐요. 자, and 생략, it 생략, being limited인데 being도 생략해서 limited만 남은 거야. 어, 뭐 그리고 제한될 뿐이다 이렇게 하면 되죠. only 붙었으니까. 뭐에 의해서만 제한된다는 얘기야? By the limit, 한계에 의해서인데 창의적 사고의 한계죠. 그리고 of the marketing divisions of companies 했으니까 이 기업에 속한 마케팅 부서. 그지? 기업의 마케팅 부서의 창의적인 사고의 한계에 의해서만 제한된다. 이 말이 말하는 건 뭐야? 만약에 어떤 기업이 어, 이 마케팅 부서가 어, 끊임없이 뭔가 어, 어떤 용도를 만들어내면 어, 끊임없이 확장이 되는 거고 어, 만약에 얘네가 그걸 안 만들어내면은 어, 더 이상의 용도로 확장이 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동사 쓰임 중에서 extend란 동사는요, 위에 보니까 능동태로도 쓰이고 어, 수동태로도 쓰입니다. 뭐 둘 다 의미는 동일해요. 그냥 확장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자, 그러면 이제 이 지문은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 기업은 유행을 이용해서 여기 나와 있는 단어를 쓰자면 더 영구적인 물건이지. 옷이나 이런 거, 자동차. 물건을 판매, 물건의 판매를 촉진한다. 자, 이렇게 정리하면 지문 내용 잘 이해되죠?